안녕하세요, 독자 여러분, 로파닐입니다. 이번에 세상에 제가 텀블벅에서 펀딩했던 도미넌트 인더스트리에서 발행하고 그 내부에 여러 뭐 다꾸러 분들하고 그리고 만년필을 사랑하시는 분들이 여러 가지 기사를 써주신 잡지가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그 잡지를 한번 이렇게 뜯어보고 또 잡지랑 같이 제가 주문한 부록이 있거든요. 그 부록도 한번 함께 보려고 합니다. 지금 약간 시간이 늦어가지고 조금 어둡죠? 그래도 내일로 미루고 싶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일단 바로 카메라를 켰습니다. 와, 신난다! 오! 짜잔! <clears throat> 여기 이렇게 온 더 데스크 잡지하고요. 이름은 개화라고 들었어요. 그리고 여기 함께 온 도미넌트 인더스트리님의 개화 잉크가 들었습니다. 어머 세상에, 다른 도미넌트 인더스트리님의 잉크들하고 다르게 여기에 꽃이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너무 예쁘네요. 그러면 일단 잡지를 얼른 열어보겠습니다. 어머, 두껍기도 해라. 일반적인 잡지보다 훨씬 저렴한 느낌이에요. 왜냐면 얘랑 같이 산 세트 가격이 되게 쌌거든요. 먼저 이렇게 감각적이고 문구에 사진이 들어가 있는 이런 표지에 이렇게 또 멋있는 타이틀, 여기 뒤쪽에 이런 문구까지 있는 이 잡지 창간호, 이렇게 두껍습니다. 어디 보자. 저작권을 생각하면은 어디까지 리뷰하면 좋을까요? 일단 Writing Instrument, 그러니까 이런 기사들이 있어요. 이거는 텀블벅에 공개되어 있는 정보니까 아주 짧게 잠깐 읽겠습니다. 역사와 기록, 만년필의 역사, 구조, 잉크의 역사, 만년필이 어떤 느낌인지, 도미넌트 인더스트리라는 브랜드에 대한 소개, 그리고 제가 구입한 중요한 이유 중 하나, 살랭님의, 살랭의 은신처님의 이 기사가 이제 실리고요. 또 봄의 문구, 또 알파벳 너드 슬로리 작가님이란 이분은 제가 지난번에 펀딩했었던 그 잉크의 그, 그 펀딩 주 중 한 분이셨었던 그 캘리그래피 작가님이에요. 그리고 이제 세상의 stationery들, 아, 문구점들이 이렇게 있네요. 그래서 베스트펜 제가 지난번에 갔다 온 데고, 성수동에 또 이런 가게가 있나 봐요. 그리고 일본의 오타루에 있는 다이쇼 유리관, 그리고 캐나다에 있는 원더펜이라고 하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기사들이 쭈룩 있고요. 너무 아름답네요. 이런 이런 이야기들이 있고요. 여기 이것이 이번에 온 flowering ink 이렇게 써져 있고요.
아, 너무 아름답다. 살랭님 기사예요. 어머나, 이런 되게 여러 가지 내용들이 들어있어요. 진짜 너무 알찬 느낌인 것 같아요. 지금 문구 덕후가 보기에 너무 좋고요. 이런 베스펜 매장 내부 사진 막 이런 것들도 있고요. 오타루 쪽에 갔을 때 볼 수 있는 것들이랑, 어머, 사진들도 지금 너무 예쁘고 뭐 여러 가지 만년필에 대한 얘기도 많이 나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정말 내용이 기대가 됩니다. 이따가 잘 정독을 해봐야 되겠어요. 그러면 이번에 함께 온 잉크 개화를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짠! 여기 이렇게 종이 일 호 풀하고 일 호 우츠시 그리고 개화 잉크 준비했고요. 개화 그럼 당장 개봉해보겠습니다. 텀블벅의 구매 페이지에서 보니까 이 개화 잉크의 이름이랑 컬러 같은 것들은 딱 마침 이 잡지를 준비하실 때 창밖에 아름답게 벚꽃이 피어 있는 거를 보고 그렇게 모티브를 얻으셨다 그래요. 그래서 아름다운 핑크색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병에 들어있을 때는 굉장히 많은 양의 잉크가 함께 겹쳐져 있기 때문에 얘가 진한 색으로 보이는데, 어머, 어머 세상에, 여기 아래 펄 좀 보세요. 어머, 장난 아니다. 얘를 뜯어가지고 사용을 하면은 그 아름다운 빛깔이 보일 것 같습니다. 흔들흔들. 어, 너무 예쁘네요. 펄 이렇게 섞인 모습이 너무 아름답고요. 펄 가라앉기 전에 빨리, 어, 이렇게 뜯었습니다. 여기에 일 호 우츠시를 담급니다. 이렇게 담가줬고요. 이렇게 묻었고요. 글씨. 제가 좋아하는 와카를 써볼까요? 봄은 거의 다 지났지만. 이런 아름다운 핑크색입니다. 그리고 비록 지금 햇빛이 안 들고 어두워가지고 잘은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 조금씩 펄이 있는 것이 보이는데 혹시 카메라 너머로 보이시나요? 지금 펄이 너무 예쁩니다. 잉크를 조금 더 찍어가지고 컬러를 색칠을 해볼게요. 이렇게 조금 넓게 발라봤고요. 팔자도 그려봤고 에이비씨도 해보려고 했는데요. 일 호 우츠시가 막 그, 어, 글자, 그러니까 획의 굵기 조절이 막 많이 되는 그런 펜이 아니어가지고 지금 어차피 비슷비슷한 굵기로 지금 보이시죠? 지금 컬러가 굉장히 예쁜 진한 레드 핑크? 체리 핑크보다 지금 연해요. 근데 지금 조명이 어두워가지고 살짝 진하게 카메라 너머로 보이는 것 같은데 제 눈에 보이는 것은 핑크라는 느낌입니다. 이 영상에서 이 예쁜 펄들이 너무 어두우니까 잘 보이지 않아가지고 아쉬워서 결국은 하루를 지내고 이제 이렇게 낮에 다시 약간 추가로 찍고 있습니다.
반짝반짝반짝한 거 보이시죠? 너무너무 아름다운 핑크색입니다. 금펄과 그린펄이 가득가득하고요. 이런 너무너무 예쁜 컬러고요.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저한테 이런 컬러가 지금 요거 말고는 없어가지고 더 특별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어젯밤에 열심히 온 더 데스크도 읽었는데 잡지 내용도 너무너무 충실하고 재미있었습니다. 추천입니다. 그러면 이번 언박싱 영상 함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